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오십 그램과 십팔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어 십사 퍼센트 이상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. 십팔 퍼센트의 소금물은 최소 몇 그램을 섞어야 하는가 라고 묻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소금물의 양을 X로 놓고 식을 세워줄 건데요. 그림으로 먼저 표현을 해보자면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오십 그램과 십팔 퍼센트 소금물 엑스 그램을 섞어서 십사 퍼센트 이상의 소금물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이 소금물의 양은 삼백오십 플러스 엑스 그램으로 놓을 수 있겠죠. 두 소금물을 섞더라도 그 안에 들어있던 소금의 양은 변화가 없죠. 자, 그것을 이용한 식을 세워주시면 됩니다. 우리가 소금의 양 구하는 식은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으로 구할 수 있겠죠. 자, 문제 뜻에 맞는 식을 세워봅시다. 자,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더하기 똑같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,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. 자, 자, 일, 이 차 부등식을 풀 겁니다. 다 백을 곱해줘서요. 밑에 분모 백 없애주시고요. 십이, 십팔, 십사가 분자에 있는데 숫자가 너무 커요. 그럼 우리가 이거를 줄이기 위해서 다 이로 나눠줍시다. 이로 나눠주면 육, 구, 칠이 됩니다. 조금 더 작아진 숫자로 계산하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그대로 곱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육하고 삼백오십 곱해주시면 이천백이 되고요. 자, 우변 칠 가로 안의 숫자와 곱해줍시다. 그러면 천사백오십이고요. 플러스 칠 엑스가 되죠. x는 x끼리 모아주시고요. 나머지는 우변으로 보내서 계산해 줍시다. 좌변 이 엑스 되고요. 우변 계산해 주시면 삼백오십 되고요. 다시 양변 이로 나눠주시면 x는 백칠십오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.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.